충격주의 아랫집 이웃의 소름 돋는 복수, 아이 유모차 바퀴 난도질. 여러분 믿기 힘드시겠지만 오늘 사건은 내 아이의 안전이 걸린 공포 실화입니다. 내 아이 유모차 바퀴에 칼을 댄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사건은 경기도 고양시 한 아파트에서 시작됐습니다. 세 아이를 키우는 다둥이 엄마 A씨의 현관 앞 유모차에 자꾸만 정체불명의 코코아와 빨간 액체가 쏟아져 있었어요. 불안감을 느낀 엄마가 씨씨티비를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새벽 열한 시 십오 분 드디어 범인의 소름 돋는 행동이 포착됐습니다. 중년 여성이 공구를 들고 유모차 주변을 서성이더니 충격적이게도 아이들이 타는 유모차 바퀴에 고의적으로 구멍을 내고 난도질한 겁니다. 이건 물건을 부순 정도가 아니라 아이들의 안전을 위협하려는 악의적인 행동이었죠. 경찰 조사 결과 범인의 정체는 놀랍게도 아랫집 이웃 B씨였습니다. 지난해 이사 온 후 지속적으로 층간소음을 이유로 A씨에게 항의해왔다고 해요. 심지어 A씨가 반나절 넘게 집을 비웠던 날에도 시끄러웠다고 항의를 했다니, 과연 이 모든 보복 행동이 단순한 소음 때문이었을까요? 결국 B씨는 씨씨티비 증거에 붙잡혀 재물손괴 혐의로 검찰에 넘겨져 벌금 이백만 원 처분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피해자 엄마 A씨의 불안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겨우 이백만 원 벌금으로 끝난 가해자가 혹시나 아이들에게 직접적인 해코지를 할까봐 매일 공포 속에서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이웃 간의 갈등이 아이의 이동수단인 유모차를 공격하는 수준까지 온 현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층간소음 복수, 과연 어디까지 이해해야 하며 이런 엄마의 불안은 누가 책임져야 할까요?
아이 안전 위협, 이웃 갈등의 끝은 어디인가요?